콩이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들어보셨죠? 하지만 아무도 당신에게 말하지 않은 진실이 있습니다. 특히 식물성 버거, 두유, 보충제와 같은 가공식품에서 발견되는 종류의 대두에는 다음과 같은 물질이 풍부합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 이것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시나요? 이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을 모방합니다. 콩을 많이 섭취하면 신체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실제 에스트로겐인 것처럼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것은 당신의 호르몬 균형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테스토스테론을 급격히 떨어뜨리며 시간이 지나면 다음과 같은 징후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에너지 감소, 근육량 증가 어려움, 배의 지방 축적, 심지어 성욕 감퇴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대두 제품을 대량으로 섭취하는 남성은 다음과 같은 경향이 있습니다. 천연 테스토스테론 생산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나쁜 점은 많은 사람들이 고기를 콩버거로 바꾸면 건강해질 거라고 여전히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남성의 건강을 거짓된 효능과 바꾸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힘, 활력, 그리고 활력을 걱정한다면 눈을 뜨세요. 콩은 실제로 남성 호르몬을 가장 많이 파괴하는 음식 중 하나인데 여러분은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아직도 요리에 콩기름, 옥수수기름, 해바라기 기름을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당장 멈춰야 합니다. 이러한 오일은 남성 건강에 정말 해로운데 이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들은 부자입니다. 염증성 지방, 즉 과잉 오메가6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는 요인입니다. 이런 오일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신체는 만성 염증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염증이 생기면 어떤 호르몬이 먼저 떨어지는지 아시나요? 그리고 테스토스테론. 좋아요. 염증이 있는 환경에서는 주요 남성 호르몬이 건강하게 생성될 수 없습니다. 결과는 피곤함을 느끼고 발기력이 떨어지고 발기력이 약해지고 복부 지방이 늘어나고 심지어 집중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나쁜 점은 이러한 오일이 사실상 모든 것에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간식, 쿠키, 기성 소스, 심지어 일상적으로 먹는 빵에도 들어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활력을 되찾고 싶다면 자신과 건강을 위해 주방에서 이런 독극물을 제거하세요. 올리브 오일, 코코넛 오일 또는 진짜 버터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이 콘텐츠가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채널을 구독하세요. 저희의 목표는 구독자 1000명을 모으는 것이고 여러분은 이 사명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좋아요를 눌러 힘을 실어주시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더 자연스러운 힘을 원해요. 그래서 당신이 남성 건강에 헌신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알아요.
이 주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하지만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맥주는 주말에 휴식을 취하기 위한 음료 그 이상입니다. 그녀는 실제로는 테스토스테론의 가장 큰 침묵의 적 중 하나, 그리고 그것은 단지 술 때문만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모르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깡충깡충 뛰다 맥주 제조에 사용됩니다. 홉에는 다음과 같은 물질이 있습니다. 8프레닐라린제닌 고려됩니다. 자연에서 발견되는 가장 강력한 식물성 에스트로겐 중 하나, 즉 신체 내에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을 직접 모방합니다. 주말마다 맥주를 마시면 배에 지방이 쌓이고 윤곽이 흐려지고 얼굴이 둥그러지고 욕망과 기지를 잃어가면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 남자를 아십니까? 글쎄요, 그건 술의 효과만이 아니죠. 호르몬 불균형이에요. 더욱 심각한 것은 알코올 자체가 남성 호르몬 생성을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간에 과부하가 걸리는데 이는 호르몬 조절에 필수적이며 코르티솔 수치를 높이는데 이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낮추기도 합니다. 당신의 활력, 효능, 성건강을 보호하고 싶다면 이 문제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영원히 멈추는 것 이 문제가 아니라 그 효과를 이해하고 자신의 신체와 삶을 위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의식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소비하는 거의 모든 것에 숨겨진 적이 있다면 그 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설탕, 그리고 보세요. 그것은 단지 당뇨병, 지방간, 과체중의 원인만은 아닙니다. 설탕은 가장 큰 것 중 하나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을 죽이는 존재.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먹을 때마다 달콤한 커피, 빵, 쿠키, 소다 또는 심지어 무해한 달콤한 음식이든 신체에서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인슐린 급증이 빈번해지면 호르몬에 미치는 영향이 파괴적입니다. 과도한 인슐린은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차단하는 일련의 내부 염증을 활성화합니다. 게다가 설탕은 복부 지방 축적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데 이 지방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아시나요? 에스트로겐을 더 많이 생산해요. 그렇습니다. 남성의 몸 안에 있는 여성 호르몬이죠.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설탕은 호르몬 수용체의 민감도를 감소시킵니다. 결과 신체가 테스토스테론을 생성하더라도 신체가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테스토스테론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피로, 성욕 감퇴, 발기부전, 배가 불러오기, 에너지 감소 등의 증상을 겪고 있다면 설탕이 이와 많은 관련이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만약 완벽한 조합이 있다면 테스토스테론을 파괴하다. 그녀의 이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도로 가공된 식품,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소시지, 햄, 너겟, 냉동 라자냐, 비스킷, 스낵, 빵 조각, 기성 소스 등 모든 것에 들어 있습니다. 목록은 끝이 없습니다. 문제가 뭔지 아시나요? 이런 음식은 진짜 호르몬 파괴 음식이에요. 그들은 모인다 정제된 밀가루, 염증을 유발하는 식물성 기름, 설탕, 과도한 나트륨, 그리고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엄청난 양의 화학 첨가물, 방부제 및 착색제 이 모든 것이 신체에 파괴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 염증 과정을 증가시킨다. 이것만으로도 테스토스테론을 낮추는 데 충분합니다. 그러면 남성의 몸속 에스트로겐, 공장인 복부 지방 수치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호르몬을 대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에도 과부하가 걸립니다. 당신은 에너지를 잃은 것 같고 항상 피곤하고 에너지가 없고 성욕이 없고 발기가 약하고 배가 늘 꺼지지 않는 남자를 알고 있습니까? 이런 일의 대부분은 고도로 가공된 음식이 가득한 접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정말 건강, 활력, 삶의 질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이 부분을 살펴보세요. 당신의 몸은 진짜 음식을 먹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발음도 할 수 없는 이름이 붙은 포장된 음식이 아닙니다. 매일 수천 명의 사람들이 먹는 달콤한 독이 있다면 그것은 냉장고. 그리고 보세요. 나쁜 것은 설탕만이 아닙니다. 문제는 훨씬 더 심각합니다. 우선 소다는 진짜 에너지 폭탄이에요. 설탕, 산미료, 인공 감미료, 다이어트의 경우 및 화학 첨가물. 이 화학 물질 칵테일은 신체 전반에 광범위한 염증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미 알고 있듯이 염증은 테스토스테론 저하와 동의어입니다. 과도한 설탕은 인슐린 수치를 높여 호르몬 생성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소대에 존재하는 그 가스, 즉 인산은 다음과 같은 필수 미네랄의 흡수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아연과 마그네슘은 테스토스테론을 생성하고 강한 발기를 갖는 데 필수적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러한 화합물이 뼈, 혈액순환, 신진대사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결과, 당신은 에너지, 기질, 욕망을 잃고 복부 지방이 축적되며 당신의 힘은 점차 사라집니다. 종종 당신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 말입니다. 진실은 힘들지만 현실입니다. 소다는 음료가 아니라 순간적인 즐거움으로 위장한 액체 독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한 모금 마실 때마다 당신은 당신의 남성성이 쇠퇴하는 속도를 가속화하는 걸 선택하고 있는 셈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시는 우유는 우리 조부모님이 마시던 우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날 고도로 산업화된 우유는 남성 호르몬 건강을 해치는 큰 악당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것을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나요? 단순한 오늘날의 소들은 집약적 시스템에서 사육되며 엄청난 양의 합성 호르몬과 항생제, 그리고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모든 것이 우유, 치즈, 버터와 그 파생식품으로 여러분에게 전달됩니다. 이러한 제품을 섭취하면 신체가 이러한 호르몬, 주로 에스트로겐의 흔적을 흡수하게 됩니다. 자연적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직접적으로 방해합니다. 이는 많은 남성이 피로감, 복부 비대, 성기능 저하, 심지어 근육량 증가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또한 산업용 유제품은 장에서 염증 과정을 유발하여 호르몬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아연과 마그네슘 그리고 테스토스테론의 또 다른 강력한 적인 인슐린 저항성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남성다움을 보호하고 싶다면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호르몬을 투여하지 않고 방목해서 키운 동물의 진짜 유제품을 선택하거나 매일 우유를 마셔야 할지 다시 생각해 보세요. 문제는 단지 음식에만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위험은 종종 포장에 있다. 그리고 그것은 보이는 것보다 더 심각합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음식을 전자레인지로 드거나 차에 둔 플라스틱 병에서 물을 마시거나 일반 플라스틱에 포장된 음식을 섭취하면 자신도 모르게 소화불량 물질이라는 물질을 섭취하게 됩니다. 프탈레이트와 BPA, 비스페놀 A.E 화합물들은 내분비 교란 물질, 즉 그들은 모방하여 호르몬 체계를 엉망으로 만듭니다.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 그렇습니다. 이것은 테스토스테론, 즉 성욕과 활력을 직접적으로 감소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혈류의 BPA 수치가 높은 남성은 다음과 같은 증상을 보입니다. 테스토스테론 감소, 복부 지방 증가, 성욕 감소, 심지어 생식 능력 변화까지 나타납니다. 그리고 가장 나쁜 점은 이러한 화합물이 금속을 보호하기 위한 내부 플라스틱층이 있는 식품 포장재, 플라스틱 병, 보관 용기, 플라스틱 필름, 심지어 캔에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건강을 진지하게 생각한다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유리나 스테인리스 병을 선택하고 플라스틱 병에 담긴 음식을 드는 것을 피하고 과도하게 포장된 음식도 피하세요. 당신의 몸은 당신에게 감사할 것이고 테스토스테론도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적당량의 커피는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남용하면 테스토스테론의 최악의 악당 중 하나가 됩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체내 카페인, 과잉 코르티솔 생성을 유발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그리고 많은 사람이 모르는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르티솔이 증가하면 테스토스테론은 급격히 감소합니다. 정말 도미노 효과죠. 피곤한 채로 하루를 시작하며 커피를 주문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오후에 한 번 더. 우리 몸은 자신도 모르게 끊임없이 생화학적 스트레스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고 호르몬 생산을 방해하며 부신에 과부하를 줍니다. 결과는 성욕 감소, 피로, 튼튼한 발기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 근육량 감소, 심지어 정신적 능력 저하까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생산성이라는 이름으로 위장된 중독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니 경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힘을 거기에서 유지하고 싶다면 커피를 버팀목이 아닌 동반자로 사용하는 법을 배우세요. 복용량을 조절하고 여러분을 괴롭히는 카페인과 스트레스의 악순환에서 벗어나세요. 그리고 이 콘텐츠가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지금 당장 채널을 구독하세요. 우리의 목표는 구독자 1000명을 확보하는 것이고 여러분도 그 목표에 동참하세요. 이 영상이 더 많은 남성에게 전달되는 데 큰 도움이 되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더 많은 에너지와 힘을 원해요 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의 사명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간단한 간식, 버거와 감자튀김, 무해해 보이는 콤보를 아시나요? 그렇죠. 패스트푸드는 말 그대로 호르몬 건강을 파괴하기 위해 설치된 함정입니다. 이 조합은 폭발적이다. 트랜스 지방, 정제 밀가루, 과도한 설탕, 과도한 소금, 품질이 좋지 않은 식물성 기름, 그리고 엄청난 양의 화학 첨가물. 이 모든 것이 신체에 들어가 파괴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 영향은 염증에 대한 것입니다. 신체는 끊임없는 염증 상태에 빠지는데 이것이 테스토스테론에 치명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러한 음식은 복부에 집중된 내장 지방 축적을 촉진합니다. 이 지방은 실제 에스트로겐 공장, 그렇습니다. 여성 호르몬이 여러분의 몸 안에 들어와서 여러분의 활력, 힘, 기지를 훔쳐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악순환은 잔혹합니다. 먹고 몇 분 동안 기분이 좋아지다가 피곤해지고 에너지가 떨어지고 욕망이 사라지고 발기가 약해지고 조금씩 삶을 통제할 수 있게 해주던 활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선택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진짜 간단하고 깨끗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은 우리 몸을 기계처럼 작동하게 합니다. 패스트푸드는 어떤가요? 글쎄요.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